뭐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. 그냥 누워만 있으면 됩니다. 저는 이동을 안 해도 돼요. 누워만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제 거 지금 현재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타이탄이에요. 이게 제 컴퓨터 사양이에요, 여러분. 방송하는 제 사양 보셨죠? 아, 그리고 여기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중에 혹시 쿠팡 말고 쿠팡 하시는 분, 쿠팡에서 지금 삼공구공을 팔고 있어요. 지금 이걸 살까 하는데 말이죠. 내 아이디가 뭐더라? 이건가? 하... 아이디를 몰라, 아이디를. 오, 됐어. 아니 근데 쿠팡 얘기 믿을만한가요? 이거 뭐 지금 결제를 하고 싶어도 일시불은 노가리고 몇 개월? 십 개월 무이자? 아니 근데 이거 다 괜찮을라나 이거 쿠팡. 여러분들 쿠팡 이거 괜찮나요? <laughs> 일단 쿠팡에서 한번 결제를 넣어봐야겠다. 쿠팡에. 이거 사기 아니겠죠 여러분? 구매해가지고 결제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제 아이디 뭔지 아세요? 제 아이디가 아라사랑이에요. 아라사랑. 일단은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. 네, 여러분 지금 저 삼공구공 결제했습니다. 이백삼십만 원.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고 하네. 그건 그렇고 보자. 아직도 스물여섯 명이나 살아있네. 여러분 일단 삼공구공을 일단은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. 뭐 제대로 올지 모르겠는데 돈을 누가 띠먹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그 그리고 삼공칠공도 사야 돼요. 삼공칠공도. 삼공칠공, 삼공팔공, 삼공구공 지금 다 샀는 것 같은데? 네, 여러분 저 지금 삼공칠공, 삼공팔공, 삼공구공 다 샀습니다. 세 개 다. 네, 일단은 제가 다 샀으니까 테스트 다 해드릴게요. 다 해가지고 사백만 원. 네, 사백만 원 썼네요. 여러분 오 분 만에 사백만 원. 돈이 안 아깝냐고요? 돈 아까우면 컨테스트를 하면 안 되죠. <laughs> 컨테스트 채널 운영하면 안 되죠 여러분. 돈이 아까우면 접어야죠 이거. 사기면 어떻게 대항할 거냐고요?
하... 제가 하도 사기를 많이 당해봐가지고 그냥 울고 말 것 같은데요.